네, 안녕하세요. 윤도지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전국에 계신, 아니 글로벌인가요? 도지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내용이고요. 최근에 이렇게 도지 코인뿐만 아니라 이제 많은 코인들이 빠지고 있어요. 하락을 하고 있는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오히려 이런 하락장에는 자신이 투자한 그런 코인이나 이건 주식도 마찬가지인데 자신이 투자한 주식에 대한 긍정적인 포인트를 한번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어떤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코인이 이렇게 상승하는 장, 이렇게 삼월, 사, 사, 오월 이렇게 올라오면서 상승장에는 사람 심리가 긍정적인 뉴스들이 더 귀에 들어오거든요. 더 갈 것이다. 그런 부분들이 더 귀에 들어오는데 이렇게 주식이 혹은 코인이 하락하는 장에는 부정적인 그 뉴스들이 더 눈에 들어오고 귀에 들립니다. 진짜 망하는 거 아닌가. 근데 항상 시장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뭐 바닥이다 이런 걸 떠나서 주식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는 혹은 코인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는 내가 이 코인을 장기적으로 투자하게 되었던 포인트들을 다시 한번 되새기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런 시간으로 제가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영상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하단에도 적어놨는데요. 뭐 제가 코인을 직접적으로 권유하진 않아요. 이게 코인 투자 자체가 위험성이 높기 때문에 모든 투자에 대한 책임 본인에게 있기 때문에 잘 판단하시고 저의 이런 정보라든지 이런 시각이 뭐 하시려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많은 관심은 이 유월 이십팔일에 쏠려 있을 겁니다. 이 과거에 이제 도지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는 고래의 지갑을 분석해 봤을 때 이 도지코인은 이십팔 점 공육일구칠일 단위로 이렇게 많이 산 게 보여서 이게 일론 머스크의 생년월일을 힌트 삼아 주는 것이 아니냐 하면서 유월 이십팔일 날 뭐 도지코인이 떡상한다, 펌핑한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데요. 뭐 실제로 이 지갑이 일론 머스크가 됐든 아니면 일론 머스크의 추종자의 지갑이든 어쨌든 시장 참여자들이 이 이십팔일이라는 날짜 자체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서 뭐 변동성은 좀 나오지 않을까 정도만 생각을 하고요. 꼭 일론 머스크 생일이어서 도지코인이 오른다? 뭐 이런 건 아니겠지만 모두가 관심 있어 하니까 시장에 무언가 변곡점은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시기가 될 것 같다. 음, 그 정도로 같이 보고, 제가 오늘 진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말씀이에요. 그 글로벌 회계법인이자 컨설팅 회사죠. 이와이의 이 암호화폐 전문가라고 하거든요. 폴 브로디가 이제 내놓은 이제 전망인데 향후에 이제 코인 시장은 이 세 가지 축을 통해서 분화되고 성장할 것이다 라는 리서치를 냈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첫 번째 하나의 축은 이 디지털 골드라는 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쉽게 금 투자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화폐 가치의 반대 성향으로 가지는 이제 인플레이션을 헤지하기 위한 금 투자를 많이 하는데 그걸 대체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비트코인이다. 그리고 실제로 채굴량도 제한적이고, 어, 모든 코인 시장의 대표격이기도 하고요. 오래되었고, 그래서 디지털 골드 관점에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어, 비트코인이 그 관점에 맞지 않을까 싶고, 두 번째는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해서 분산형 금융 서비스와 같은 이런 생태계를 이더리움을 축으로 하-, 하는 한 꼭지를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가 가상화폐라고 불리는 그런 화폐를 좀 대체할 수 있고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파트가 이더리움 생태계 쪽이다 라고 한 축을 했고요. 제가 주목하고 있는 부분은 바로 여기입니다. 거기서 끝나지 않고 하나의 축을 바로 이 entertain이란 요소로 코인을 해석해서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이라고 그러죠. 밈. 이런 밈코인도 시장의 한 축을 담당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에 이런 장난스럽게 시작하는 밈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실체라든지 아니면 이런 기술이 없다라는 취급을 받아서 어, 이 두 가지 이외에는 말이 안 된다, 버블이다, 이런 식으로 정의를 했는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코인이 과연 이 펀더멘탈이 존재하느냐, 뭐 그거에 저는 동조하진 않아요. 코인 자체가 수급이라든지 투자 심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많은 영향을 끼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반대로 어떠한 펀더멘탈이 있어야지만 투자할 만한 대상이 되고 가치가 있느냐, 그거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코인 시장에서 분명히 어느 쪽으로 수요가 있다라고 하면 관심이 있고, 아, 이 코인 자체를 소모하고 어, entertain 요소로서 어, 교환하고 사용할 가치가 있다라고 하면 그것 또한 저는 가치라고 봅니다. 그래서 밈 코인에 대한 가치 재평가, 이러한 이야기들이 결국에 이 investment 시장에서 다시 한번 좀 제기되지 않을까. 뭐 갑론을박은 있을 수 있겠죠. 근데 항상 이슈가 되고 어, 기존에는 완전히 전통시장에서 부정되었던, valuation이 안 되면 부정되었던 이런 팬덤의 가치 혹은 이러한 재미의 가치가 이 투자 수단에서도 하나의 축으로 발휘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인사이트를 얻어서 이 내용을 좀 공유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기사인데 이 스포츠 베팅 사이트 스테이크닷컴에서 종합격투기 유에프씨 경기에 도지코인을 광고로 게재를 했거든요. 이런 것들이 재미죠. 그리고 실제로 제가 이 스테이크닷컴 사이트를 한번 들어가 봤더니, 그래서 뭐 카지노, 스포츠 이렇게 나오는 건데 베팅 사이트인 것 같아요. 내용 보니까. 혹시 뭐 이 사이트 자세히 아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지불금에 여러 코인들이 뜨는 거 보니까 이 코인을 활용해서 카지노나 스포츠 이런 베팅을 할 수 있는 그런 뭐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인 것 같고, 어, 비트코인 여기 제휴 업체 내용을 보니까 비트랑 이런 것도 도지가 이렇게 있네요. 그래서 도지가 어쨌든 홍보로 했다라는 건 그만큼 밈코인이다 보니까 그 재미라든지 확산성이 존재하고 그거에 대한 수요가 분명히 있고, 어, 재미 이런 쪽에 이제 value를 좀 주고 어느 정도 관심이 있는 상황들이 계속 연출되지 않을까 싶고요. 제가 얼마 전에 기사를 한번 보니까 이 전재산에 올해 이월에 전재산을 이제 도지코인에 투자를 해서 백만장자가 되었다가 다시 최근에 이제 코인이 빠지면서 백만장자는 아니라고 해요. 이분 기사를 봤는데 뭐 이 기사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큰 돈, 뭐 자기의 전재산을 뭐 코인에 투자하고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절대 절대 아니고 오히려 그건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 가지 인사이트를 제가 얻은 게 있어요. 이분이 한 말인데, 사람들은 이 단기적인 문제에 좀 치우쳐서 이 본인의 투자를 끝까지 지킬 인내심이 쉽지 않다라고 해요. 그리고 가상화폐 변동성을 견딜 수 없다면 가상화폐 투자에 적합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말을 해서 제가 정말 이제 공감이 가는 말이라서 제가 이렇게 공유를 드리는 거고요. 첫 번째 공감은 뭐냐면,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만드-, 말씀드렸지만 장기 투자는 사실 생각보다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여러 단기적인 문제에 휘말릴 수 있거든요. 제 주변에서도 도지코인 상폐되는 거 아닌가? 도지코인 진짜 가치가 있냐? 더 나보다 더 바보인 사람한테 가격을 계속 넘기면서 폭탄 돌리기 아니냐? 뭐 이런 의견들을 들으면서 투자를 지속을 해야 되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자산 자체가 주식이 됐던 여러분들이 코인이 됐던 부동산이 됐던 여러분이 그 변동성을 견딜 수 없으면 당연히 변동성은 부동산보다는 주식이, 주식보다는 코인이 더 심하겠죠. 그러니까 자기가 감내할 수 있는 변동성의 그 정도는 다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코인의 변동성 견딜 수 없다면 꼭 코인 투자가 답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어, 조금 더 변동성이 적은 방향으로 갈 수 있고, 주식에서도 대형주나 우량주로 갈 수 있고, 변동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테마주나 아니면 이런 코인 쪽으로도 갈 수 있고, 이런 식으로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게 전 두 번째 포인트라고 보고요. 이렇게 하락장에는 이 투자 포인트를 다시 한번 되새겨 보고요. 반대로 상승장에 오면 제가 도지코인의 우려 같은 거를 다루려고 합니다. 리스크 포인트죠. 이렇게 해야 결국 긴 흐름을 여러분들이 장기 투자로 버틸 수 있기 때문에 어, 저 윤도지와 함께 도지코인 혹은 여러 코인들, 그 다음에 간혹 미국 주식까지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